아빠 먼저 할게. 하나, 둘, 셋. 자, 유이도 해봐. 시작. 하나, 하나, <laughs> 하나, 자, 둘,
둘, 셋,
자, 셋, 자, 셋, 유이, 셋, 셋,
넷,
셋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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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자, 네 개, 이제. 네 개, 네 개, 네 개, 넷, 네 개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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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유이도 시작. 시작. 어이구, 잘하네. <laughs> 자, 아빠 이제 다섯 개. 시작. 자, 유이.
시작.
시작. 자, 유이도 시작. 시작. 아이고. 자, 또 시작. 아빠 할 차례야? 알았어. 자, 아빠 몇 개 했어, 이제? 자, 자, 유이도 이제 시작. 시작. 왜 못 일어나? 자, 아빠 손 잡아. 아이고, 몸이 무겁지? 아유, 우리 오늘 운동 많이 했다. 아빠 또 해? 아이고, 힘든데. 자, 자, 유이도 시작. 유이 시작. 그럼 우리 다른 체조 할까? 다른 운동 할까? 자.